이제 절에를 수십 년을 다녀도 영가천도가 무엇인지, 49재가 무엇인지, 법화경이 무엇인지 이렇게 경전을 모르는 분들도 상당수 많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제 내가 생각할 때는 그 책임은 스님에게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스님에게 있다. 그러니까 절이 큰 절이다 적은 절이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큰 절이다 적은 절이다 한 것도 우리 마음이지 다른 거 없거든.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공부를 하시고 업장 소멸하려면은 법문하는 절에를 찾아가십시오. 그거예요. 누누이 말씀드렸지만은 아무리 이 공덕을 쌓고 보시를 한다 해도 법문 한번 들은 것만 못하겠잖아요. 그러니까 법문을 들을 때 다급생에 내가 지은 죄가 전부 소멸된다는 거예요. 수도 없이 법문했지만. 그래서 절에 다니시면서도 영가천도는 왜 해야 되느냐고 의문을 가지는 분들도 상당수 많아요. 또 어떤 분들은 평생 한 번 했으면 됐지 뭐더러 그걸 자주 하냐고 또 그런 분들도 있고, 그냥 그런 분들은 이제 경전을 많이 보질 않았고 법문을 자주 듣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셔서 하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은 곧바로 극락왕생하는 아주 선한 사람이나 곧바로 지옥에 떨어지지는 않고 극악한 사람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다음 생을 받을 때까지 중간적인 존재인 중음신으로 49일 동안 떠돈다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49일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불교를 믿지 않는 분들은 이것저것 다 소용없어. 믿으면 천당 가고 안 믿으면 그냥 지옥 가버리고 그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49일 동안 떠돌게 되는데 49일이 지나면 생전에 지은 업에 따라 6갈래 윤회의 세계 가운데 생을 받게 되는데 이 49일 동안에 유가족이 영가의 죽음의 신령한 의식을 위해 공덕을 지으면 영가가 나쁜 세계에 떨어지지 않고 좋은 곳에 갈 수 있다. 이렇게 경전에 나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죽은 이의 영가가 좋은 곳으로 잘 건너가도록 인도해 주는 것을 천도 또는 49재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6갈래의 윤회를 한다. 그러죠. 그것을 육도윤회라고 그러죠. 육도윤회. 말씀을 드렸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육도윤회가 뭐냐. 죄를 많이 지면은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 이게 무간지옥이에요. 지옥 중에서도 엄청 무거운 지옥이거든. 축생으로 태어나서 그 후손, 자손집에 소로 갔다는 얘기죠. 자손집에 소로 태어나서 일을 시켜. 그러니까 소가 음메 음메 내가 네 아버지다 아버지다 해도 알아들을 길이 없죠. 뭐 개도 그렇고 축생으로 이렇게 와도. 그래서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 이렇게 네 가지의 지옥으로 갔다가 이제 거기서 어느 정도 업이 소멸이 되면은 천상으로 가. 그걸 소위 천당이라고 그러죠. 천당으로 갔다가 다시 인간의 몸을 받아서 와요. 왜 그러냐면 이제 복을 지은 만큼 까먹었어. 그러니까 다시 내려와야 돼. 송파에서 지난번에 전화가 왔는데요. 할머니가 무속을 따라다니면서 그런 일을 했더라고요. 근데 딸이 이상하다고. 그래서 받아보니까 할머니가 천상에 갔다가 다시 제도하려고 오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는데 직접 대화를 하는데 이제 본인하고 뭐 엉뚱한 소리를 막 해요. 그래서 나하고 통하질 않아. 그래서 끊었는데 여기 지금 유튜브에 나가니까 세밀한 이야기는 못 하겠고 그래서 다시 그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육도윤회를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 이렇게 육도윤회를 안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축생보를 안 받으려면은 짐승 같은 행위를 하지 말라 그랬어요. 저놈은 개새끼 그러잖아요. 그게 개새끼 같은 짓거리를 안 해야 개의 몸을 안 받고, 저놈 돼지 같은 놈, 소 같은 놈 막 그러잖아요. 그러한 행위를 안 해야 축생보를 안 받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옥은 아시다시피 지장경을 읽어보면 84,000 지옥이 있다고 써졌어요. 84,000개나 돼, 지옥이. 근데 그 중에서도 오무간지옥이 들어있죠. 그런 대로 안 떨어지려면은 남을 힘들게 만들고 사기쳐가지고 그 사람이 전부 망해가지고 후손들까지 고통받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무간지옥에 떨어진다고 말이야. 그러니까 이 무간지옥에 떨어지는 거 일일이 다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지장경 읽어보면 나오니까 무간지옥에 떨어지지 않을 행위를 해야 돼. 근데 가장 무간지옥에 빨리 떨어지는 행위가 뭐냐? 불효. 그거 나오죠. 불효가 가장 먼저 무간지옥에 떨어져요. 조상 무시하고 이런 게 무간지옥에 가장 먼저 떨어진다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간지옥에 가기 싫거든 우리 젊은 보살님들은 어쨌든 부처님이 그랬잖아요. 부모님을 부처님으로 알고 잘못이라고. 바로 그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행위에 따라서 우리가 지옥을 가기도 하고 지옥 중에서도 무간지옥을 가기도 하고 또 우리가 다시 천상에 갔다가 인간으로 내려오기도 하고 내려오지 않고 영원한 세계 극락세계에 태어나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절대로 49재나 천도재를 하게 되면은 무간지옥에 떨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부처님께서도 그랬잖아요. 절대로 우리가 산 목숨을 죽이는 것은 생명은 다 똑같으니까 파리가 됐든 무엇이든 생명은 다 똑같으니까 그 산 목숨을 중요시해라. 그런데 그 중에서도 불교는 인본주의이기 때문에 사람을 가장 중요시해요. 인본주의, 사람 중심이고 생명 중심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생명을 귀중히 생각해라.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은 어려운 사람을 보면은 물질은 이제 부족하더라도 나보다 더 어렵잖아요. 그러면 그분을 위해서 다문 얼마라도 협조를 해주면 그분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기회가 되거든요. 그러는데 그냥 무심코 넘어가 버리면은 그분은 타락의 길로 가는 거죠. 그래서 언제든 간에 어려운 분이 있으면은 이렇게 조금이나마 보시를 해서 일어설 수 있는 일을 해야 다음 생에 그것이 복의 씨앗이 돼서 다음 생에도 재물이 풍부해진다라고 여러 경전에 많이 나와 있죠. 그래서 육바라밀 속에 제일 먼저 보시바라밀이잖아요. 그래서 복을 지려면은 보시바라밀로 복을 지어라. 보시바라밀을 행하지 아니하고는 복을 질 수가 없다. 그래서 스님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보시바라밀을 어디에다 많이 해야 되느냐? 부모님께 많이 해라 그 말이야. 뭐 절에다 보시 많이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부처님께서도. 그 조상님께 보시바라밀을 잘 행해라. 이렇게 기록을 해줬어요. 그래서 영가천도를 하려면은 사람이 죽은 후 49일 동안 절에서 49재를 지내야 하는데 더 나아가 100일째 되는 날 또 100일 천도재를 하면은 좋다. 이 법문도 해드렸잖아요. 그리고 1년 소상, 중상, 대상 이렇게 해서 천도재를 해주게 되면은 완벽하게 지옥세계를 벗어나서 천상세계, 극락세계를 가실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천도재에서 복을 짓는 걸 자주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천도재가 조상님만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이 천도재가 바로 보시바라밀이에요. 조상님께 보시바라밀이에요. 그래서 이 천도재는 복의 씨앗을 자주자주 심는 의식이다. 그래서 내가 그 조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드렸어. 조 하나를 심게 되면은 조 한 모가지가 수천 개 열잖아요. 알맹이가. 그래서 이 보시라는 것은 그렇게 수없이 수확을 할 수가 있다. 조그마한 씨앗 하나를 심어도 수없이 수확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 경전에 복의 씨앗을 많이 심어라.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의 씨앗을 심는 데는 대부분 인색이에요. 인색해. 내가 어머니 용돈을 좀 드려야겠는데 이걸 드려야 될란가 이만큼 드려야 될란가 망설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진정한 보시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는 그랬어. 시주를 할 때 돈을 세지 말고 해라 그랬거든. 그 뜻이 무슨 뜻이냐. 돈을 세게 되면은 남잖아요. 마음에 무엇인가가 남아. 그러니까 세지 말고 부모님 용돈을 드린 것도 시주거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100만 원 속에서 딱 집으면 20만 원이 됐든 30만 원 됐든 드려보면 나중에 남은 돈 내가 세보면 알잖아요. 그렇게 드려라. 그렇게 시주를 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가 논밭에다가 씨를 뿌리는데 적당히 알아서 뿌리잖아요. 손으로. 그래도 농부가 기가 막히잖아요. 이거 몇 킬로 갖다 모짜리 하면은 몇 마지기 심고 콩을 몇 대 가지면은 요 콩밭 심고 다 나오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보시를 해라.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이 누구나 자기가 지은 업에 따라 과보를 받거든요. 말씀드렸죠. 자기가 지은 업에 따라 과보를 받는 것이지 누가 갖다 주는 건 절대 아니에요. 아무리 경전을 읽어봐도. 그리고 현재 스님이 70평생 이상을 이렇게 살면서 봐도 그렇더라고요. 아, 이분은 젊어서부터서 할아버지 때부터서 이렇게 베풀기만 하더만은 자손들이 잘 되구나. 아, 우리 집안에도 그런 분이 있어요. 증조 할아버지, 그 작은 집이라 증조 할아버지가 젊어서 돌아가셨어. 그리고 지금 증손들이 지금 막 대학교 다니고 막 그러는데 참 베풀었어요. 그리고 법 없어도 산다는 그 말씀이 그 주변에 싹 퍼져버렸어. 그 시절에 아기를 낳잖아요. 출산을 하게 되면 동네가 이제 집성촌이야, 대부분. 그런데도 그 출산을 하게 되면 쌀 한 대 가지고 가. 그 인이 떠거든요. 그 전라도는 쌀 한 대 가지고 가서 밥 해 먹으라고. 여름이 됐든 겨울이 됐든. 그때 가난한 시절이니까. 아, 그렇게 해서 베풀고 그러더만은 그 후손들이 잘 됐어요. 뭐 일본 공사로도 갔다 오고 의사도 있고 뭐 공직에 여러 자리에 다 이렇게 포진해 있고 행정고시도 하고 다 그래요. 그런데 그 외에 또 악한 분이 또 계셔. 유튜브에 나가니까 <laughs> 들으면 안 되니까. 악한 분이 계시는데 그건 절대 안 돼. 되는 것이 없어요. 지금 후손들이 다 말라 비틀어졌어요. 같은 집안이라도. 같은 집안이라도. 그래서 이렇게 쭉 보면은 절대로 인색하면 안 되겠구나. 인색하면 안 되겠구나. 이거를 경전도 보고 70평생 살면서 보고 이렇게 봐도 항상 후회해야 되겠구나. 근데 아무리 부자도 마음이 가난하면은 줄 수가 없다고 경전에 나오잖아요. 근데 아무리 힘들어도 마음이 부자면은 줄 수가 있고. 이번에 유튜브에 나왔는데 5조인가 7조인가? 유튜브 한번 보세요. 그 재산을 가졌어. 그 재산을 가졌는데 그 5종가를 7종가를 그거를 다 사회에다가 헌납해버리고 출가를 해버렸어. 그러니까 제2의 석가모니가 나왔다고 유튜브에 딱 떴어요. 근데 보니까 얼굴을 보니까 동양 사람이야. 서양 사람은 아니야. 그 자세히는 못 봤는데 그렇게 유튜브에 떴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5조 지키느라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5조 그럼 지키느라고 힘들었는데 다 보시했다 해도 자기 먹고 살 것은 놔뒀겠죠. 헌납해버리고 출가를 딱 해버리니까 이 원리를 안 거예요. 이 돈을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어도 괴롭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출가를 해버렸는데, 그래서 천도를 하면은 죽은 이가 정말로 좋은 곳으로 갈 수가 있을까? 그래서 이 목련경도 읽어보시고 49재 동안에 지장경도 한번 더 읽어보세요. 그러면 자세히 거기 나와 있으니까 본질적으로 자기가 생전에 지은 업에 따라 과보를 받는 것이지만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좋은 선업을 쌓았으면은 계속 내가 지옥으로 가려고 몸부림을 쳐도 그 선업 때문에 지옥이 없어. 근데 내가 아무리 악업을 지어놓고 좋은 그 천상이나 극락세계를 가려고 해도 길이 보이질 않아요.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 과보란 뜻이 불교가 인과 인연이라는 법문도 제가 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인과 인연이라고 생각을 하고 좋은 과보를 날마다 지어야 된다고 해요. 좋은 과보를. 부부간에는 어쨌든 남편은 당신이 있어서 나는 행복합니다. 아내는 나는 당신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이렇게 서로 하면 좋은데 부부간에 싸우는 집은 망해요. 이건 내가 다 봤거든요. 우리 집안에서도 보고 고향에서도 보고 이 불장인들 가정도 내가 보고 했는데 절대로 싸우면 되는 일이 없어. 불만이 많고 그럼 되는 일이 없어. 그러니까 안 싸워야 돼요. 우리 서정숙 보살님처럼 뭐라고 하면 그냥 나오신대요. <laughs> 그래야 돼. 그래야 조용해. 그렇지 뭐 거기다가 이렇게 태클 걸고 할 필요가 없어. 부부간에 싸워서 이겨봐야 좋은 일 하나도 없어요.
내가 부탁부탁인데 부부간에 싸워서 이기려고 하지 말라고 말이요. 지면 못하고 이기면 뭐하냐고 말이요. 그래서 싸우는 가정은 망한다. 그래서 회사도 종업원들을 잘 다스려야 그 회사가 발전을 해요. 돈은, 연구는 사장이 하지만 종업원들이 일을 해줘. 그러니까 종업원들을 잘 다스려야 돼요. 그래야 돈을 벌지 종업원들을 갑질하고 그러면 그 회사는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과보에 대해서 지금 설명하신 건데, 그래서 이 미혹한 마음을 돌려 진리를 깨달으면 다음 생에 좋은 곳에 태어날 수가 있고, 그러므로 죽은 이의 영가를 인도하여 영가 스스로가 생전의 죄업을 참회하도록 권고하고 부처님의 법을 들려주어 깨닫게 하기 위해 영가 천도를 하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그 경전에 스님이 요래 흔들면서 얘기를 하지요. 생종가철에 사야가처거 사야일편 부운기 사야일편 부운멸. 무슨 말이냐? 생종가철에 어디서 왔느냐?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느냐? 태어날 때는 뜬구름처럼 이렇게 일어났다가 갈 때는 뜬구름처럼 사라지네. 생종가철에 사야가처가 생야일편 부운기 사야일편 부운멸, 구름문자거든요. 그걸 영가한테 깨우쳐주는 거예요. 전부 경전 내용이 다 깨우쳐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천도가 되는 거거든요. 아무리 약한 일을 했어도 그런 법문을 듣고 영가가 한 찰나에 깨우쳐버린 거예요. 찰나에. 찰나라는 뜻은 1초도 못 돼요. 그 보면은 1초에 몇만 분의 1이래요. 1초를 몇만 분의 1 그 순간에 깨우쳐버린 거예요. 그냥. 이게 영가가 한 찰나에 깨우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깨닫게 하여서 천도를 하는 것인데, 죽은 이에게 수도할 기회를 주는 것이요, 결국은 영가 자신이 업장을 소멸함으로써 죄업의 과보를 면할 수 있는 것이 49재 천도재다. 조상님이 업장을 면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유가족이 죽은 이를 위해 선업 공덕, 선업 공덕을 지어서 죽은 이의 업에 영향을 끼칠 수 끼칠 수도 있다 그 말이요. 그러니까 이 후손들이 공덕을 지으면은 조상님이 더 좋은 데로 빨리 가고, 공덕을 못 지으면은 가는 길이 멀고 늦어지고. 그래서 중생은 업의 서로서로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지장경에 따르면 유가족이 죽은 이를 위해 재를 베풀어 공덕을 지으면 죽은 이가 나쁜 세계에 떨어질 죄업이 있다 하더라도 인간 세계나 천상에 태어나게 된다고 지장경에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물론 죄업으로 고통받는 중생들을 모두 구제하고자 큰 서원을 세우신 불보살님의 원력 덕분에 극락세계에 앙생할 수 있다. 앙생할 수 있다. 마치 바다에 던지면 가라앉은 바위도 배에 실으면 가라앉지 않는 것과 같고 불교의 영가천도는 결코 미신이 아니다. 타 종교에서는 미신이라고 그러거든요. 기독교에서는 미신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불교에서는, 자, 타 종교에서는 신의 뜻대로 하소서 그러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여기서 잘 생각해요. 신의 뜻대로 하소서 그래. 근데 불교는 절대 그게 아니에요. 불교라는 종교는 신의 뜻대로 하소서가 아니고 내가 깨우치면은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전생에도 깨우치지 못했기 때문에 금생에 고통받는다. 전생에 깨우쳤으면은 고통받지 않는다. 제가 이런 얘기도 했죠. 포수가 새끼가 있는 어미를 잡아버렸어. 그러니까 새끼가 굶어 죽잖아요. 굶어 죽어. 그 동물의 세계에도 나와요. 어미를 죽여버리니까 새끼가 죽잖아요. 젖을 못 먹어서. 그러니까 과거 전생에 내가 포수였다. 포수여서 많은 짐승을 살생을 하다 보니까 새끼가 딸린 어미를 내가 죽였다. 그러니까 내가 금생에 사람의 몸을 받았다가 내 부모가 일찍 돌아가시는 경우, 그게 인과, 그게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그 소도 도살장에서 잡는데 그래도 새끼가 있는 소는 안 잡으려고 노력을 한대요. 어찌다가 새끼가 있는 소를 잡는단 말이에요. 그것도 주인이 업을 짓는 거예요. 파는 사람도. 그걸 진단해서 팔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돼지나 모든 짐승들도 새끼가 있는 짐승은 잡아서는 안 된다. 성장을 다 한 다음에. 그래서 그러한 인과가 꾸준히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내가 못 사는 것도 전생에 보시공덕이 적어서 못 사는 것이요, 내가 병고에 시달리는 것도 전생에 내가 아픈 사람 야간첩도 안 사주고 돌봐주지 안 했기 때문이요. 모든 것이 다 그렇다고 말이요. 내가 자식을 낳아서 다 잃어버린 분도 있어요. 내가 지난번에도 설명해 드렸죠. 스님 그 이모가 딸을 셋을 낳고 아들을 줄줄이 낳았는데 서너 살 먹으면 죽어버려. 또 서너 살 먹으면 또 죽어버려. 하고 이숙이 미쳐버렸어요. 그냥 그때는 여우가 있는 때라 공동묘지에서 여우가 파가니까 그러면 그 옹기를 이렇게 막 물려가지고 여우가 못 파먹게 이렇게 해서 묻었대요. 그래도 여우가 그걸 해체를 한대요. 그러니까 공동묘지 가서 있는 거예요. 근데 하루는 둘째 죽어서 가서 있는데 뭔 소리가 나는데 엄청 무서운 소리가 나더래요. 여우 소리도 같고. 그래서 무섭기가 들어서 와가지고 그들은 안 갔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반남면 석천이라는 절에 다니면서 아들 형제를 낳았어요. 근데 그 불공을 끊었네. 아들 낳으니까. 그러니까 큰아들 비기 걸려가지고 지금까지 지금 69살인데 결혼했는데 결혼해서부터서 아들만 형제 낳아놓고 돌아다녀. 안 풀려. 그러니까 이 불공에서 난 자손들은 끊지 말아야 되겠더라고요. 그걸 보니까 다른 집도 있지만. 그래서 또 제가 그때 법문해드렸지만 스님 친구는 그때 당시 추석인데 17살에 절벽에서 떨어졌다는 얘기했죠. 술 먹고. 나는 그때 참석을 안 했어요. 보름에. 절벽에서 소변 본다고 절벽 쪽으로 가갖고 거기서 굴러본 거예요. 그 절벽이 엄청 낭떨어지게 해요. 바위 절벽인데. 근데 거기도 딸을 여들을 낳고 아홉째 그 아들을 낳았어. 그분이 당숙모 남동생인데 집안의 당숙모. 꽤 떨어졌는데 죽어버렸을 것이라고 내려가니까 숨은 쉬고 있어. 그래서 그 영산포 병원에 가서 15일 만인가 뭐 20일 만인가 깨어나가지고 치료했는데 흉터가 이런 데가 있어요. 그래서 아들 하나라고 19살에 장가를 보냈어. <laughs> 19살에. 그러니까 그 어머니가 그 아들을 낳으려고 뒤에 가면은 그 생수가요. 엄청 좋은 약수가 있어요. 꼭 거기서 밑에서 목욕 재개하고 사시사철 목욕 재개하고 아들 낳아달라고 그렇게 불공을 했어요. 그래 가보면 그 불공 한 자리가 있어. 그러니까 그 주변 사람들이 어머니가 그렇게 불공을 해서 아들을 낳고 그렇게 불공을 하더만은 산신이 도와줘서 아들이 죽지 않고 장애도 없어요. 장애도 없어. 그래서 아들이 살았다 이렇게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공든탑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이걸 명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준 것은 영원히 주었기 때문에 나는 잊어버렸어도 그 공덕이 있다 그 말이에요. 내가 악업을 지었으면 그 악업은 영원히 안 없어지고 언젠가는 돌려받아야 되고. 그러니까 없어지지 않는다고 말이에요. 선악을 결국은 다 선도 돌려받고 악도 돌려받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고통스러울 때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인연법으로 돌리라고 했잖아요. 상대방을 탓하고 상대방을 원망하고 내 팔자를 원망하고 그러면 고통스러워. 그러니까 내가 다급생에 지은 업이 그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라 이거예요. 지은 업이 그것이다. 그래서 항상 빈손 빈손으로 왔다 빈손 빈손으로 간다는 영가천도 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갈 때에는 남기고 가야 된다 그 말이에요. 무엇을? 선업을 남기고 가야 돼. 악업은 다 없어져야 되고. 우리가 절에 안 다닐 때는 생명 존중을 안 했기 때문에 보통으로 알았잖아요. 그래서 절에 다니면서 생명이 얼마나 위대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나 자신도 얼마나 귀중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러니까 첫째는 나 자신을 소홀히 해서는 안 돼요. 제가 이 본문도 했잖아요. 우리의 마음은 부처님이고 우리의 몸뚱이는 대웅전이고. 대웅전이 튼튼해야 되겠죠. <clears throat> 자, 성불하십시오.